운세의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소띠는 미뤘던 일들이 터지고 참아온 것들이 열리는 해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소띠의 흙이 단단해지고 가정, 문서, 재물 흐름이 동시에 움직입니다. 구십칠 년생 직장 일, 이 년이 새로 재편됩니다. 유월에서 시월 사이 내 자리가 확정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팔십오 년생 가정, 일, 건강 삼 축이 안정되는 시기입니다. 직장과 사업은 재정비되고 부부관계는 대화 방식만 바꿔도 크게 좋아집니다. 칠십삼 년생 겉은 조용해도 내부가 크게 바뀌는 해입니다. 지출은 조금 늘어도 모든 기반을 위한 지출로 남습니다. 가족과의 대화가 깊어지고 관계가 안정됩니다. 육십일 년생 정리, 처리, 해결이 동시에 움직입니다. 문서, 부동산이 실제로 풀리고 자산 재편으로 숨통이 트입니다. 관절, 순환 건강관리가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소띠 결론은 하나, 정리하면 열리고 움직이면 상승한다. 댓글에 나이와 소원을 남겨주시면 운세의신 오성이경원이 응원하겠습니다.